자, 오늘 볼 컨텐츠 아르세우스. 이게 지금 껌을 씹고 있어서 발음이 약간 뭐 그럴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히비히비 고! 가자! 저번 영상에서 여기까지 했죠. 저기 아주 먼 데까지 가야지 되는 건데 저번에 여기서 껐죠. 자, 가시죠. 아, 저번에 여기 브이제에서 했는데 그, 그, 저, 그 뒤로 저장이 안 됐고 있었거든요. 브이제 한번 꼭 잡아보겠습니다. 저번에 못 잡았거든요. 자, 브이제 잡아보자. 저광소카! 정광소카! 불제, 난 내 거야. 우와. 와. 때문에 기다려봤다. 아, 배터리가 부족하네요.
오케이! 이거! 이 조그만 체력은 잡히기죠. 예. 오케이! 잡았어. 어? 자, 이거 뭐지? 수장아, 이거 해봐. 해봐라. 옥돌. 뭐지? 이제 브이실 아까 잡은 것 같은데. 전혀. 아기 전에 또 옥돌 다섯 개. 자, 저번에도 공격. 오, 옥돌이 필요했었네. 옥돌을 아까 얻어오기 잘했네. 포켓몬 밟았더니 옥돌이 필요했구만.
규토리 열매. 규토리 열매가 저 나무에 있는 것인가? 어디? 아, 오케이. 이렇게 있는 게 규토리 열매구만. 그럼 바로 한번 제작해보죠. 쪼르릉. 그럼 다 스무 개 이상씩 있으니까 스무 개 정도 만들어줄게요. 야, 불이 늘어났다. 불이 이슬 두 개다. 지나가면서 뭐, 뭐야. 아! 잘못 썼어. 이, 아까 뭐. 가르치면 안 돼. 안 치면 곤란하단 말이야. 와, 따닥. 와. 라면 박사님. 오, 일일일육 원에 주었네요. 천백십육 원. 아, 다나 랭크. 얼마 안 남네요, 일성까지. 나 이, 이, 찌르고 말고 다른 걸로 바꾸고 싶다고.
이렇게 바꿀 수 있는데 포켓몬 어떻게 바꾸는지 아시면 댓글에 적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바꾸고 싶은데 쭈구 니가 캐면 안 돼. 니가 캐면 안 돼. 나는 너를 안 쓸 건데 니가 레벨업하면 안 되지. 나중에도 쓸 수랭이를 키워줍시다. 또, 또 다섯 개. 이것만 해도 경험치가 오르기 때문에 충분히 할 이유가 있습니다. 또 안 되겠어. 너는 너는 레벨업 버리겠다. 이지하게 그냥 없애버릴게요. 아쿠아제트! 안 돼. 한 번 더 아쿠아제트! 컷! 오, 벌레몬 기토 열매 또 줬네요. 어? 별의 모래? 와, 너무 많이 왔네요, 뒤로. 그럼 빠르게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어? 이브이! 이브이! 뭐? 이브이! 뭐지, 아까 이브이 있었는데? 너 말고 비번이 아까 이브이 있었는데. 아닌가?
개무서는 필요 없단 말이야. 이브이가 필요하다고. 핫! 서브키가 여기도 있다고 또? 아까 이브이가 떴는데 아깝다. 이브이를 샥 잡았어야 되는데. 수댕아, 약초를 캐라. 신경 안 쓰고 그냥 같이 지나갈게요. 아, 깜짝이야. 이브이인 줄 알았네. 어! 보니타! 아, 비번이야. 아, 뭐야. 잘못했다. 아, 근데 또 프린터 놓쳤어. 그냥 가. 난 필요가 없다고! 있다.
이야! 오케이, 본다. 포니타, 넌 내 거야. 뭐야? 안 돼, 어떻게 보면 포니타인데. 으씨. 버치 열매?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낼게요. 그러면 안녕.